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회복지조사론 조만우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7-1주차 강의를 할 시간입니다. 자, 벌써 저희가 6주차까지의 어려운 과정을 우리가 지나고 자, 우리 7주차 강의에 접어들게 되셨습니다. 지난 6주차 강의 들으시느라고 여러분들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오늘부터 배우시게 되는 7주차부터는 실제 사회복지조사 과정에서 수량화하고 계량화하는 실제적인 기술들을 배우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보다 집중해서 교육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7-1주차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내용은 측정이 되겠습니다. 측정. 자, 우리가 앞에서 강의 시간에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사회복지조사에서 사용하는 다루게 되는 인간행동이나 사회현상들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추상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상적인 개념을 경험적으로 측정 가능한 형태로 전환을 해줘야 된다. 경험적으로 측정 가능한 형태로 전환해주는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조작적 정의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조작적 정의된 최종적으로 정의된 개념들을 실제 수량화해서 측정할 수 있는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 배우시게 되는 이 측정에 이르기까지는 제일 처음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 것이 추상적인 개념을 개념 이 자체를 바로 측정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중간에 거쳐야 되는 단계가 있습니다. 개념을 개념적 정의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개념적 정의 한 부분들을 또 다시 조작적 정의 과정을 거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조작적 정의된 과정을 가지고 우리가 측정에 이르게 되는, 그래서 최종적으로 측정한 결과가 수량화되고 계량화될 수 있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사회복지조사에 실제 계량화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사회현상, 인간행동을 수량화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 여러분들 오늘 배우시게 되는 이 측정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측정의 의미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측정이라는 것은 용어는 여러분들 일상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이제 들어보시면서 충분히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시는 그런 개념이지만 실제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이 측정이라는 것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계량화에 이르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이라는 것은 자, 일정한 규칙에 따라 대상의 값을 부여하는 과정이 측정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측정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 자연과학에서 측정하는 법들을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길이를 측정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척도, 측정할 수 있는 도구가 우리가 척도라고 얘기하는데요. 길이를 측정하는 측정 도구는 여러분들 자가 되겠죠. 그리고 몸무게를 측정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체중계를 떠올리시게 되는데요. 자, 체중계를 보시면 A라는 사람이 체중계 위에 자, 올라섰을 때 그 사람의 몸무게를 결국은 체중계가 측정을 해냅니다. 어떻게 측정을 해냅니까? 킬로그램 단위로 측정을 해내죠. 그래서 결국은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대상의 값을 부여하는 과정이라는 측정의 의미라는 관점에서 보면 체중계에 올라갔을 때 측정해내는 값이 우리가 킬로그램 단위인데, 결국은 이 측정해내는 킬로그램은 누구입니까? 예를 들면 체중계에 올라간 사람의 몸무게를 킬로그램 단위로 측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의 몸무게를 측정한 이 킬로그램 단위란 것은 어떤 임의대로 주관적으로 설정되어진 값이 아니라 전 세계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값이 되겠죠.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값이 부여된 거니까. 그래서 측정이라는 것은 우리가 체중계를 이해하시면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정한 규칙에 따라 대상의 값을 부여하는 과정, 이게 측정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측정은 사회과학에서 이론을 구성하고 있는 이 추상적인 개념들을 현실 세계에서 경험할 수 있는 자료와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수단이다 라는 거죠. 예를 들면 자, 여러분들 측정하기까지의 과정 중에서 제일 처음에 등장하는 것이 개념이 되겠죠. 하지만 이 개념이 여기처럼 굉장히 이론적이고 추상적인 개념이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 사회복지조사에서는 이런 추상적인 개념들을 경험적으로 인식 가능하게, 경험적으로 측정 가능한 형태로 전환시켜 줌으로 인해서 전환시킨 상태를 측정해서 결국은 그 측정의 결과는 구체적인 수량화로 나와야 된다. 몸무게를 측정했을 때 어떻습니까? 뭐 100kg, 뭐 80kg 이렇게 측정되는 바.